와! <laughs> 차! 후수 원앙마로 응수해볼게. 이번 판. 진출. 이것은 면상장기 같아요. 면상. 근데 지금 포가 넣으면은 쉬어버리죠. 자, 원앙마 대 면상. 이렇게 상이 나올 때 여기서 노림수 한번 갑니다. 병을 쓱 여는 거야. 열면은 열이면 아홉은 국내린단 말이죠. 열이면 아홉은 국내력. 이때 농포전. 아, 제가 사실 5살 때 농포전을 끊었는데 이런 수도 있다. 이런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러면 둘 중 하나예요. 마가 나오거나 살을 닦거나. 그럼 마가 나오면 어떡해? 이거 나오는 순간 얘는 사망. 이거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영상으로 한 2번 정도 올렸는데 나오는 순간 얘가 사망. 사망 아니에요. 살을 닫을 때 <laughs> 아니 살을 닫아서 상을 지키면 얘가 사망인데 마가 나오면은 사망이 아닙니다. 마가 나오면요, 일단은 우변에 차마를 묶어놓고 그리고 이제 돌아옵니다. 다음 수에 밀면은 마가 죽으니까 응수가 나와줘야 돼요. 가는 거지. 병을 잡으면 나도 말을 잡겠소. 근데 아마도 이렇게 꼬랑지 말 거예요. 분명히 내려갈 겁니다. 어? 아니야? 공격적인 분이시네요. 그럼 말을 잡아야죠. 잡고 차가 말을 잡으면 아니 나도 잡아. 잡고. 아니, 뭐 이리 난전이야? 자, 일단 상 나가서 졸 한번 걸게요. 이럴 땐 굉장히 슬그머니 둬야 돼. 슬그머니. 다음 수에 포상타 장군의 포가차를 잡겠다란 꼼수. 이런 게 은근히 안 보여요. 조심하세요 이거. 잘 보셨네요. 네. 멍군. 예, 잠깐만. <laughs> 이런 수가 있었어? 반발. 응? 아니 뭐야. <laughs> 당했네. 아, 4마리 줘야 될 것 같아요. 국 내려서 살 한 마리 주고 어쩔 수 없어요. 그치? 조를 주세요. 야, 상장. 야, 미쳤다. 와, <laughs> 차.
아이고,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귀마 대 원앙마 장기, 귀마로 한번 원앙마를 공략해 볼게요. 요즘 대세 우 원앙마 장기인가요? 면포까지 안착해주고 마가 나올 것이고 귀상이 나가면 중앙병을 좌로 쓸 것이고 양찾기를 열면 마가 중앙으로 진출하겠죠. 중앙조를 열고 여기서부터 후수 원앙마의 응수에 따라서 귀마에서 대응수가 나가주면 됩니다. 차가 3선. 이건 저희 주력수죠. 3선 방어법. 자, 귀마 초차를 뽑아볼까요? 그럼 귀포를 자연스럽게 넘어줘야 됩니다. 병을 달라고 하면 병을 자연스럽게 우로 붙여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중포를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좌측 두 번째 줄을 잡아볼게요. 장치고 누르겠다니까 응수가 나오겠죠. 아마도 응수가 나올 겁니다. 어? 이것은 장을 치고 눌렀을 때 누르면 한 차가 그럼 내려가서 지켜야 되거든요. 아, 특이하다. 그렇죠? 장을 치고 누르면 그냥 눌려준다라는 뜻인가요? 누르면 차가 내려갈 것이고, 그러면 상이 중앙 진출했을 때 양득은 필연적으로 당했다. 이렇게 해석해야겠죠. 보장성 양득 빨리 해야지. 근데 이거 양득 지금 굳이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좋은 수 없나? 묘수 없나? 묘수? 좋아요. 양득하겠습니다. 잡고 포가 2선을 가면 한 차가 올라서서 방어하면 꽝이에요. 꽝. 그래서 2선을 안 넘어간 거예요. 이렇게 합병? 그럼 다시 누릅니다. 궁이 내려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궁 내려가기 위해서 이렇게 차를 들면 여기서 잽싸게, 아, 이거 사실 잽싸게 둬야 되거든요. 원래는 이제 이게 잽싸게 딱 두면 이게 궁 내려갈 때 숨도 안 쉬고 뛰어들어가는 수 이런 거 있어요. 자, 그런 거 있는데 보세요. 귀마 진출합니다. 아, 잠깐만요. 이런 수도 있네. 이런 수도 있어. 이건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한번 여러 가지 장면이 눈에 스치듯 보이는데, 이렇게 나가면 분명히 궁을 내릴 때 상이 들어가면 궁중차로 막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이렇게 두는 게 좀 기분이 안 좋다면 이런 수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갖다 꽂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게 올라서거든요.
그러면 차가 사먹고 돌진하면 궁이 잡을 때 포가 차를 잡으면 마가 포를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상이 들어가면서 상이 포를 걸고 상이 말을 걸고 양빵수 갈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이건 선택 구간. 그렇죠? 근데 그런 난전하면 조금 기물 손해를 보기 때문에 살짝 쿵쿵 천천히 갈 수도 있는데, 아, 아니다. 갔을 때 차가 올라서면 초차 한 칸 빠지면서 포장군 치고 면포를 잡을 수 있네요. 아, 이거는 지금 죄송해요. 제가 지금 해설 잘못했어요. 이게 먼저 이게 빠지면서 장군에 차가 죽으니까 이게 올라서는데, 올라서면은 삼선 차지하면서 포장군을 치고 면포를 잡아버려요. 지금 사를 들면 안 됩니다. 사 들면 포가 차를 잡으면서 반대차가 선수로 걸리기 때문에 사를 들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실수 살짝 나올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정수는 차가 포를 잡는 게 정수죠. 그럼 차가 포를 잡았을 때 궁이 삐뚤쿵 해야 된다라는 소리인데, 그때 면포를 넘겨서 차를 씌우고 다시 귀로 붙어서 포장군을 치면서 계속 공략할 수 있겠죠. 그렇죠? 하나밖에 없고, 이건 뭐 두고 생각해야지. 자, 여기서 이렇게 넘기면은 다음 수에 넘어오는 게 무서우니까 살을 닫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을까요? 넘겨볼게요. 차가 피하면 여기 포장군에 난리 나니까 분명히 살을 먼저 닫습니다. 아, 살을 닫으면 영양가가 별로 없네. 생각보다 영양가가 없네. 지금 포장을 치면은 포가 상단 넘어와서 막으면 결국 초차가 쫓겨 나가야 되거든요. 그럼 지금 제가 점오가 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포대를 해야 돼요. 자, 여기선 참겠습니다. 일단 넘어오세요 해놓고 뭐 하나밖에 없으니까 좌변 빠집니다. 지금 궁이 내려갈 것 같아요. 이 수비, 아, 내려가면은 이제 누르죠. 내려갈 수가 없네요. 그럼 다음 순 조를 당길 수 있어요. 당기면은 이제 차가 포먹고 돌진에 궁이 잡으면 상이 들어가면서 포장군을 치고 상이 차를 잡는 수가 성립이 되죠. 선수라는 거죠. 자, 제가 대차를 안 한 이유는 나중에도 이제 포가 차를 씌웠다가 이런 세 번째 줄 와서 상을 걸고 이런 걸 좀 생각 중입니다. 어? 이거는 잘못 뒀지. 아, 잘못 둔 게 아닌가? 상대가 이게 포가 넘으면은 같이 넘어와서 맞겠다라는 뜻이네요. 그렇죠. 일리 있네. 그럼 쓱 당겨볼게요. 당긴 거는 차가 포를 잡고 궁이 잡을 때 들어가면서 장군의 차를 잡겠다란 뜻.
자, 하나밖에 없고. 지금은 초가 좋아요. 이 졸들도 다 중앙에 집결돼 있고 0.5점 지고 있지만 초가 거의 이게 이긴 국면이라고 봐야 돼요. 왜 그렇게 봐야 되느냐. 일단은 이거 차를 씌웁니다. 이렇게 씌우는데 차가 피하면요, 포가 반대로 넘어서 한 차를 씌우면요, 이게 절대적으로 병을 쓸어야 되니까 상이 병타 때려버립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 생각엔 요 정도로 응수를 할 것 같아요. 아니네? 그러면 씌워주고. 그럼 포가 와서 막으면 차가 병을 잡을 수 있고, 한 포로 막더라도 같이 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차를 잡더라도 한 차를 취하면서 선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반대쪽 상이 죽는 국면이었어요. 피해가 이 궁을 내린 순간 선장군 때문에 피해가 발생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건 뭐 애누리 없지? 병을 잡아야 됩니다. 무심코 이런 수 생각할 수 있어요. 이런 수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두면요, 이렇게 나오면서 지키면서 다음 수에 포장군에 차가 죽는 후수가 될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병을 단순하게 잡아주고, 이게 다리가 두 개니까 다리가 하나면 뭐 장군의 상위차를 잡는 수 이런 거 조심해야죠. 왜냐하면 바닥상에 간접적인 밭에 차가 걸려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떴다라는 것은 포장치고 차를 잡겠소라는 건데, 일단 내가 먼저 장군 뭐 잡아야지. 쫓아주고 역전했죠? 진출. 자, 외포는 귀포다란 말이 있어요. 근데 귀포 안착시키고 싶으니까, 근데 뭐 장군 같은 거 칠 수 있으니까 궁을 우측으로 틀게요. 상대차가 좌측에 있으니까 우측으로 틀면, 어? 아, 뭐야 이거. 여기 붙네. 야, 이거 형태 다 망가졌네. <laughs> 이건 말이 안 되는데. 궁중마 이게 내려오고 바닥 올 때 궁중마 하면 여기 포장군에 날아갈 것 같아요. 죽었어. 못 살려. 자, 못 살리는 거 미련 버려야죠. 일단 쫓아주고. 자, 일단 전투. 야, 이거 막판에 이제 졸이, 제가 상대보다 많은 건 졸이죠. 그리고 졸은 점수가 가장 낮기 때문에 3.5점 지는데 이 졸 가지고 변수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답이 안 나와. 자, 먼저 잡아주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빠진다라는 뜻이죠. 말을 달라. 마가 이탈하면 상이 죽으니까요.
당겨주고 다음 수에 빠지겠다. 좀 피해가 발생되지 않았나 지금? 피해가 살짝 발생이 된 것 같아요. 지금 국면 자체가. 그렇죠. 때리는 게 맞는데, 자, 이러면 이게 잡기 전에 일단은 이거 장군 쳐놔야 돼요. 이게 띄워놔야 돼. 그렇죠? 반대 상이 걸려있고 여기 상이 걸려있죠. 이게 지금 차가 상을 잡으면 한 차가 와서 지킬 거란 말이야. 자, 여기선 저는 얘는 갈 데가 없으니까 먼저 잡지 않고요. 한 차가 도는 걸 좀 차단해야 돼. 그래서 이 차를 길막하면서 말을 선수로 걸게요. 왜냐면 이게 상이 걸려 있는데 상을 살린다면은 차가 두 칸 들어서서 그냥 말을 공으로 잡겠다 수가 있으면서 차장군에 뭐 상 들어가서 이런 수가 성립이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변수를 만들어야겠다. 지금 말을 공으로 잡아도 점오가 지기 때문에 김을 엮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이 잘 두신 거예요. 들어서면은 여기 세 번째 줄 여기 장악하겠다라는 거죠. 말을 잡고 상을 잡아도 점오가 집니다. 그래, 좋아요. 점오 승부 가야지 뭐. 응? 이게 지금 나중에 조리상 잡으면 이런데 상장 치고 말을 잡겠어 이런 노림수인가요? 근데 이건 좀 조금 느낌 좀 그래요. 왜냐면은 이게 상이 빠지거든요. 상이 빠지면은 다음 수에 조리상을 잡기 때문에 한 차가 필연적으로 세 번째 줄을 와야 됩니다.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절대적으로 거의. 그렇죠. 이게 지금 상대가 상을 살리면서 조리상 잡으면 상장이 마먹는 꼼수를 부리려다가 오히려 이게 안 좋아진 거예요. 늦게 오니까 조리상을 지금 잡으면 차가 졸치면 차장을 부르고 내려갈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상장을 치면요. 한 차가 와서 몸으로 때워야 돼. 궁 돌면 차장의 외통수니까. 그 말은 즉슨 뭐냐? 지금 조리상을 잡아도 이 차가 조를 잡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왜냐면 여기서 연장군 외통수 안 당하려면 차가 와서 죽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꼼수 부리다가 이게 그냥 이거 당한 거죠 오히려. 다시 장을 칩니다. 궁이 못 들어가니까. 네, 넘어가겠습니다.